안녕하세요, 대운수산입니다. 9월 25일 자연산 암대하, 그리고 암꽃게 냉동, 그리고 두절 반건조 파조기 판매하는 영상입니다. 자연산 암대하입니다. 보시면은 사이즈가 다 섞여 있습니다. 크고 작은 거 다 섞여 있고 대충 1kg에 한 30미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저번보다 사이즈가 좀 좋아졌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선도도 좋고요. 근데 가다가 이렇게 좀 껍질이 검해진 거 있는데 이거 경매 보다가 바람 맞아서 이제 껍질만 검해진 거고 이제 선도에는 좋습니다. 오늘 가격 한번 좋게 팔아보겠습니다. 다음 주 명절이기도 하고 한번 오늘 가격 좋게 3kg 택배비 포함 55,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 빼면 5만원 돈인데 오늘 가격 정말 좋은 겁니다. 이제 명절 전에 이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 택배도 일찍 마감되고 오늘 있을 때 이렇게 가격 좋을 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kg 택배비 포함 55,000원입니다. 가격 정말 좋은 겁니다. 1kg 기준 한 30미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엊그제 냉동 넣은 암꽃게입니다. 5kg씩 판매하고 5kg에 20마리 초반대씩 들어갑니다. 가격은 택배비 포함 60만원입니다. 알집이 생기기 시작해서 이제 살도 좋고 장도 좋길래 이제 냉동 넣었습니다. 5kg에 택배비 포함 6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암꽃게 냉동입니다. 그 다음에 파조기 머리 잘라서 반건조 시킨 두절 반건조 파조기입니다. 5kg씩 판매하고 5kg에 택배비 포함 8만원씩 보내고 있습니다. 두절 반건조 파조기입니다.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